오늘 구일 새벽 정말 아찔하고 끔찍한 교통사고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술에 취한 운전자가 역주행을 하다 사고를 냈다고 하는데요. 새벽 고속도로의 역주행 참사. 만약 여러분께서 고속도로를 정상적으로 운전하고 있는데 저 멀리서 헤드라이트 불빛이 나를 향해 돌진해 온다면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새벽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바로 그런 끔찍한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 고속도로 역주행 정면 충돌. 사건은 오늘 구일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장소는 경기도 광명시에 있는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방향 구간이었습니다. 정확히는 소하나들목 부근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차가 제속도를 내며 달리는 고속도로 한복판에 승합차 한 대가 말 그대로 역주행을 감행했습니다. 당연히 서울 방향으로 정상 주행하던 차들은 예상조차 못했을 겁니다. 결국 이 역주행 승합차는 마주 오던 다른 승합차와 그대로 정면으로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정면 충돌은 그 충격이 몇 배로 커지기 때문에 대형 참사로 이어지기 쉬운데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을 겁니다. 피해 상황은? 운전자 포함 일곱 명 부상. 이 대형 사고로 인해 양쪽 승합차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는 이 사고로 총 일곱 명이 다쳤습니다. 여기에는 이 모든 일의 원인을 제공한 역주행을 한 가해 차량 운전자 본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새벽에 고속도로를 달리다 날벼락 같은 사고를 당한 피해자분들은 도대체 무슨 죄입니까? 부상자들은 급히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부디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랄 뿐입니다. 왜 그랬나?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운전자. 그렇다면 이 운전자는 도대체 왜 멀쩡한 고속도로에서 목숨을 건 역주행을 한 걸까요? 혹시 길을 잘못 들어 헤매던 걸까요? 아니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즉시 가해 차량 운전자를 상대로 음주 측정을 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이는 술을 조금 마신 정도가 아니라 사실상 제대로 된 판단이나 운전이 불가능한 만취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았다는 뜻입니다. 맺은 말 만취 역주행 가해자는 이십 대 외국인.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이 가해 차량 운전자에 대한 추가 정보입니다. 그는 중국 국적의 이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술에 취해 이성을 잃고 고속도로에서 역주행을 감행한 한 이십 대 만취 운전자로 인해 아무 잘못 없는 여섯 명 본인 제외의 피해자가 다쳤습니다. 음주운전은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범죄입니다. 특히 고속도로 역주행 음주운전은 사실상 도로 위를 달리는 흉기와 다름없습니다. 이번 사고를 계기로 음주운전에 대한 더욱 강력한 처벌과 경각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상당한 분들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